안녕하세요. Lumen입니다. 연애를 하다 보면 그럴 때 있잖아요. 문득 내 남자친구 행동을 보고 혹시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식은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들이 막 몰려올 때요. 한번 이런 생각들이 커지기 시작하면 남자친구 행동 하나하나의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 계속해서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럴 때 정말 많이 비참하죠. 그렇다고 남자친구에게 이런 내 마음을 얘기하자니 내 자존감 낮은 모습에 혹시라도 상대가 마음이 식지는 않을까 고민도 많으셨을 거고요. 오늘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마음이 식은 남자친구의 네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에게 궁금한 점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여기서 궁금한 게 없어진다는 것은 남자친구가 나에게 연애 초반과 같이 질문을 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이 아니에요. 연애를 어느 정도 한 커플이라면 이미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연애 초반보다 질문이 적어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거예요. 저희가 지금부터 생각해봐야 하는 부분은 내 감정 상태에 대한 걱정이 바탕이 된 궁금함들입니다. 이해를 돕고자 간단히 예시를 말씀드리면 내가 오늘 회사 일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들었다고 상대에게 얘기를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 내 남자친구가 아직 나에게 마음이 남아있는 상태라면 머릿속에서는 어떤 궁금증들이 생길까요? 오늘 어떤 일 때문에 내 여자친구가 많이 힘들고 속상했을까? 그리고 내가 여자친구에게 지금 어떤 행동들을 해줬을 때 여자친구가 느끼고 있는 힘든 감정들이 조금이라도 괜찮아질까에 대한 궁금함들일 거잖아요. 그리고 여자친구에게 바로 질문도 할 거예요. 오늘 무슨 일 때문에 땡땡이가 많이 힘들고 속상했는지 혹시 나한테 말해줄 수 있을까와 같이 나의 감정을 살피는 질문들로 말이죠. 이런 모습들이 바로 내 감정 상태에 대한 걱정들이 바탕이 된 궁금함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반대로 감정이 식은 남자친구는 어떨까요? 무응답 또는 고생했네 정도에 대한 반응만 할 뿐 어떠한 추가적인 질문도 절대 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미 나에게 감정이 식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느끼고 있을 어떤 감정들도 전혀 궁금하지 않거든요. 위의 예시가 아니더라도 최근에 내 남자친구가 내 감정에 대한 궁금함을 가지고 나에게 마지막으로 질문을 한 것은 언제일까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나보다 항상 상대가 앞서 걷는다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걸음걸이가 서로 맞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다들 상대와 대화를 하고 싶어서, 그리고 상대와 나란히 함께 걷고 싶다는 무의식적 생각에 서로의 속도를 맞추게 되는 거잖아요. 서로 좋아하는 감정이 많이 크니까요. 근데 이것과 반대로 나에게 마음이 식은 상대와 함께 걷게 된다면 그 사람은 항상 나보다 앞서 걸을 수밖에 없게 돼요. 왜냐면 그 사람에게는 더 이상 나와 대화를 하고 싶다는 생각도, 그리고 나란히 걷고 싶다는 생각조차 남아있지 않아 나와의 속도를 맞추려고 하지 않게 되니까요.
그저 자신도 모르게 목적지만을 향해서 빠르게 걷게 되는 거예요. 최근에 내가 남자친구와 함께 길을 걸은 상황을 생각해 보시고 내가 항상 보는 것이 남자친구의 뒷모습이 아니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유 없이 화를 낸다입니다. 마음이 식었다는 것은 더 이상 여자친구가 예뻐 보이지도 않고 연애를 이어가고 싶은 마음의 열정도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저 이 사람과 헤어지면 그 이별 후의 시간도 힘들 것을 알고 있고 그렇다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확신도 없으니 관계를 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정말 웃긴 건 본인 스스로는 그걸 절대 인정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이 사람과 사귀어주고 있다는 생각을 하며 자존감을 지키게 되는데 이 착각의 가장 큰 문제는 이러한 감정들이 계속해서 커져 상대에게 잘못된 보상심리까지 생기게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생기는 보상심리가 뭘까요? 바로 내가 너랑 사귀어주는데 너가 내 기분을 알아서 맞춰줘야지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니 꼭 상대의 잘못 때문이 아니더라도 자신의 기준에서 조금이라도 어긋나거나 개인적인 일로 자신의 기분이 나쁜 순간이 찾아온다면 마땅한 이유도 없이 상대에게 화를 내게 되는 거죠. 왜냐면 나는 지금 마음이 없어도 상대를 생각해서 연애를 지속해주고 있는 사람이니까요. 최근 들어 내 남자친구가 계속해서 이유 없는 짜증만을 부려왔다면 해당 특징에 포함되신다고 봐주시면 돼요. 네 번째는 더 이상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는다입니다. 많은 커플들이 연애를 하는 동안 상대와 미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누죠. 예를 들어 나중에 결혼을 하면 아이는 몇 명을 낳고 결혼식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들이요. 꼭 해당 부분들이 아니더라도 몇 년 후에 여기를 놀러 가보자 이런 얘기들 많이 나누잖아요. 그 이유는 내가 이 사람과 앞으로도 함께할 것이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가지고 있고 믿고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앞으로의 이 사람과 미래가 그려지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 사람과 얼마 지나지 않아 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마음이 식은 상태라면 어떨까요? 네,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와 마음도 가지지 않게 되겠죠. 어차피 우리 관계는 오래가지 못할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오히려 상대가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면 상대를 속이고 있다는 마음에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결국 말끝을 흐리거나 화제를 돌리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해 주세요. 마음이 식은 남자는 절대 여자에게 미래에 대한 약속을 확실하게 해주지 못해요. 오늘은 나에게 마음이 식은 남자친구의 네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나에게 궁금한 점이 없어진다. 두 번째는 나보다 항상 상대가 앞서서 걷는다. 세 번째는 이유 없이 화를 낸다. 네 번째는 더 이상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는다입니다. 오늘 내용이 많이 도움되셨다면 구독을 통해 앞으로 더 많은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멘이었습니다.